십일월 이십구일 수요일 출근길 주식시황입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소폭 상승했다. 다우존스는 팔십삼 점 오일 포인트 상승한 삼만 오천사백십육 점 구팔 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사 점 사육 포인트 상승한 사천오백오십사 점 팔구, 나스닥은 사십 점 칠삼 포인트 상승한 만 사천이백팔십일 점 칠육 포인트로 마감했다. 뉴욕 증시는 삼십 일 발표되는 물가지표를 앞두고 금리 인상 종료에 대한 기대감에 소폭 상승 마감했다. 빅테크주들은 혼조세로 마감했는데 nvidia와 아마존만 소폭 하락한 가운데 apple은 소폭 상승하며 백구십 달러를 돌파했고 tesla와 facebook이 큰 폭으로 상승했다. intel을 제외한 주요 종목들이 일제히 하락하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소폭 하락했는데 nvidia가 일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고 qualcomm, micron은 일 퍼센트 넘게 하락했다. 전기차 업계는 일제히 급등했는데 tesla는 삼십 일에 예정인 사이버트럭의 출시에 대한 기대감과 중국에서 판매 호조에 힘입어 사 퍼센트 이상 급등했고 루시드는 오 퍼센트 이상, 리비안도 사 퍼센트 넘게 급등한 가운데 nikolado 모처럼 상승하면서 육 거래일 만에 일 달러대로 복귀했다. warren buffett의 단짝 친구인 charlie munger berkshire hathawqy 부회장이 향년 구십구 세의 나이로 별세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은 사 점 삼이오 퍼센트로 하락했고 이 년 만기 국채 수익률도 사 점 칠사이 퍼센트로 급락했다. 원달러 환율은 천이백구십오 원으로 마감했고 서부 텍사스 중질유는 오페크의 감산 우려와 카자흐스탄의 폭풍으로 일부 생산시설 가동 중지 소식에 배럴당 칠십육 점 사일 달러로 급등했다. 비트코인은 삼만 칠천 달러대 후반으로 급등했고 이더리움은 이천 달러 중반대를 기록하고 있다. 전일 국내 증시는 삼 일 만에 반등했다. 코스피는 전일 대비 이십육 점 일 포인트 상승한 이천오백이십일 점 칠육 포인트로 마감했으며 코스닥도 육 점 일구 포인트 상승한 팔백십육 점 사사 포인트로 마감했다. 코스피는 기관이 오천억 이상 순매수하며 일 퍼센트 넘게 상승했는데 삼성전자가 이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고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퓨처엠과 카카오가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일제히 상승했고 코스닥은 외국인의 순매수에 에코프로가 삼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며 칠십만 원대를 돌파하고 포스코디엑스도 삼 퍼센트 넘게 상승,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십팔 퍼센트 가까이 폭등하며 지수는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다.
방산주는 일제히 상승한 가운데 한화오션은 암모니아 운반선 수주 소식에 구 퍼센트 넘게 급등했고 한화시스템은 기관의 순매수 행진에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다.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는 상장 후 팔 일 동안 이백육십칠 퍼센트 급등했는데 이십팔 일 장중 십 퍼센트 넘게 폭락했다가 칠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면서 시가총액 구조 원을 돌파, 하이브 시총을 뛰어넘었다. 한동훈 테마주로 분류된 덕성은 관련성을 부인하는 공시를 했으나 덕성 우선주는 상한가를 기록하고 덕성도 연이어 강세를 보인 가운데 이정재의 연인 임세령의 대상홀딩스는 이틀 연속 상한가를 기록했다.